정말 기나긴 폭염입니다. 극심한 더위는 이번 주 절정에 이른다고 합니다. 기록적인 폭염에 역대 최고 수준의 온열 질환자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요일도 지수가 좋은 황해 중부입니다. 활동적인 스포츠를 원하신다면 대천 해수욕장을 추천드립니다. 바나나 보트를 타고 시원하게 바다를 누비고 스카이바이크와 짚트랙으로 이곳저곳 둘러보고 나면 하루가 언제 이렇게 갔나 싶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물놀이만 즐기기 아쉬웠던 분들은 대천으로 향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황해 남부입니다. 바람이 강한 편입니다. 우전에서는 오후에 초속 구 미터까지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전에 가까운 바다에서 가볍게 물놀이 즐기는 정도가 좋겠습니다. 다음은 남해안 서부입니다. 종일 지수가 좋은 율포는 워터파크로 꾸며진 해수풀장과 해수녹차센터로 가족 단위 여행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물놀이도 즐기고 멋진 풍경도 보고 싶다면 율포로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남해안 동부입니다. 부산에서는 수요일부터 오 일간 폭염을 날려줄 부산 바다축제가 펼쳐집니다. 해운대와 광안리, 다대포와 송도, 송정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개막 파티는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시작되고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화려한 막이 오를 예정입니다. 이어서 동해 남부입니다. 울산의 대표적인 해변 진하해수욕장은 서핑 스팟으로도 소문난 곳인데요. 아쉽게도 수요일은 바람이 강해 스포츠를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해변을 따라 산책하거나 발을 가볍게 담그는 정도가 좋겠습니다. 동해 중부야말로 해양 스포츠의 천국 아닐까 싶은데요. 바람도 대부분 초속 오 미터 안팎으로 적당하겠습니다. 폭염으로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제주입니다. 분위기가 사뭇 달라집니다. 전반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게 오르겠습니다. 표선과 함덕에서는 파도가 일 미터를 넘어서겠는데요. 안전사고 위험이 크니까요. 수요일은 물놀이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수욕지수였습니다.